네, 이사야서 53장 4절에서 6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 이사야서, 이 이사야서 53장이 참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 예수님의 고난을 예언한, 예수님의 고난을 한 700, 800년 전에, 700년 전에 예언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까지 이 석절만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해요. 우리를 위해서 참으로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죄와 슬픔과 모든 질고를 지고 죽게 하심으로 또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함을 받게 되었고 우리의 슬픔은 사라지게 되었고 병은 고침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왔사오니 오늘 오신 분들 또 방송을 보시는 분들 예수 십자가를 믿고 의지할 때에 그 구원의 은혜가 치유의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제가 옛날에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그 목사님께서 이 오늘 본문 말씀으로 설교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세 가지 우리에게 해주신 게 있다. 그러면서 설교를 하시는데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 목사님이 누구냐면 조용기 <laughs> 목사님이에요. 조용기 목사님. 근데 조용기 목사님이 요 말씀으로 설교를 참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내가 딱 듣고 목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읽어보니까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세 가지의 은혜가 주셨는데 첫째는 뭐였습니까? 그는 실로 우리의 뭐를 지었죠? 질고를 지었다. 그러니까 그가 누구예요? 이게 메시아거든요. 메시아, 예수님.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참 대단하죠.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죠. 700년 전이면은 이게 얼마나 옛날이에요, 이게. 조선 500년 그러는데 완전히 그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으로 해도 조선시대 막 고려시대 때 지금 현대 이뤄지는 일을 누가 예언했다면 얼마나 놀랐겠어요. 앞으로 700년 후에 열방의빛사랑교회 캐나다에서 집사가 한 명 올 것인데 뭐 그 집사의 남편은 이 아무개다 뭐 이렇게 누가 예언을 했다면 깜짝 놀랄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된다. 근데 그런 식으로 예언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질고를 졌다는 거는 뭐예요? 질병을 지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질병을 담당하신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뭐를 당했죠? 슬픔을 당하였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한데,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요, 국민소득은 올라갔지만 슬픔을 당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슬픔이 많은 사람은 우울해요. 우울하면 어떻게 돼요? 우울하면은 정말 삶의 의욕이 안 생기고, 이게 특별히 무슨 우울증 환자가 있는 사람만 슬픈 게 아니고, 내가 보니까 어린애부터 할아버지까지 다 슬퍼. 보면은 슬픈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그 슬픔을 주님이 담당하셨기 때문에 내 슬픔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 현찮으신데 <laughs> 슬픔을 정말로 내려놓으시기 바래요. 정말 슬플 때 여러분 기도보다 좋은 약이 없어요. 할렐루야. 기도가 제일 좋은 약이에요. 슬플 때 뭐 술을 마신다고 잠깐 잊을 수는 있겠지만, 슬플 때 내가 뭐 재미있는 걸 보면은 잠깐 잊을 수 있겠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 슬픔을 내놓으면은 정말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온갖 욕을 다 먹고 억울하게 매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서 슬픔을 당했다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다 하였노라. 이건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놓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게 남았죠. 5절 보면 읽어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죄악을 담당하셨다. 우리의 허물을 담당하셨다. 사실 죄와 허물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누가 나를 위해서 이 내 죄를 담당하겠느냐, 내 허물을 담당하겠느냐. 제가 옛날에 읽어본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데, 그 형과 동생이 살고 있었는데 아마 미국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형과 동생이 살고 있는데 형은 되게 착실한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이고 그 성령의 사람인데 동생은 망난이에요. 그래가지고 맨날 형은 동생을 걱정했어요. 근데 어느 날 또 동생이 사고를 치고 도망을 왔어, 집으로. 옷에는 피가 잔뜩 묻은 거야. 이것도 큰 사고를 쳤구나. 근데 사람들이 이제 얘를 잡으러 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너 무슨 짓 했어? 아, 동생이 무서워해. 나 이제 잡혀가겠, 난 잡혀가면 사형이다. 그러면서 형한테 자꾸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러니까 형이 옷을 바꿔 입자고 그랬어요. 그 영화에 나온 것처럼 옷을 바꿔 입고 형이 동생 대신에 붙들려 가가지고 처형을 당하게 돼.
이게 뭐 진짜 실화인지 내가 누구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내용을 보면은 그 형은 누구를 대신에 죽은 거예요? 동생을 대신에 죽은 거야. 죄는 누가 졌는데? 동생이 졌는데 옷을 바꿔 입고 형이 죽었단 말이에요. 이것이 누구의 사랑과 비슷한 거죠? 예수님의 사랑과 비슷해요. 죄는 누가 제일 잘 져요? 우리가 죄를 잘 졌잖아요. 우리는 전공이 죄 짓는 거잖아요. 밥 먹고 죄 짓는 거 안 가르쳐줘도 어린애들도 죄를 얼마나 잘 짓는지 알 수 없어요. 저도 아기를 키워보니까 어디서 그렇게 욕하는 거 배워왔는지 욕도 하고 어디서 그렇게 뭐 거짓말을 했나? 하여튼 거짓말은 잘 안 했던 것 같은데 나쁜 말 같은 거 배워오면 또 하고 또 싸우고 또 과자 같은 거 주면 둘이 또 그렇게 싸우더라고요. <laughs> 어릴 때 항상 그게 힘들었어요. 이게 똑같이 빵을 자르는 게 정말 이렇게 어려워 중요한 일이라는 거를 애 <laughs> 키우면서 알았는데 이 빵을 똑같이 사이즈로 잘라야 돼. 얼마나 이 어린애들은 식탐이 강한지. 이게 다 뭐예요? 인간에게 있는 욕심, 죄성, 이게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냅두면은 다 자연스럽게 어디를 가게 돼 있어요? 지옥을 자연스럽게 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다 지옥을 12번, 뭐 수천 번 갈 만큼 죄를 졌어요, 안 졌어요? 자, 충만하지 뭐. 저도 죄를 뭐 얼마나 많이 져. 그러니까 우리가 나의 죄를 내가 어떻게 감당해? 내가 열방의빛사랑교회 가서 목사를 한다고 죄가 사라지겠어요? 내가 뭐 어떻게 한다고 사라지겠어요? 제가 어떤 영화를 봤더니 어떤 그 은행 강도가 신분을 위장했어요. 뭘로 위장했는지 아세요? 목사로 <laughs> 위장을 했어. 더 재미있는 건 목회를 해. <laughs> 실제로 어느 시골에 가서 예배당에 가서 목사라고 해서 목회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는 영화예요. 근데 실제로는 은행 강도가 숨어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근데 또 시골 사람들은 이 사람이 은행 강도인지 모르고 또 목사님이라고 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누가 오니까 또 도망가고 막 그러는 내용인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목사지만 나의 죄를 나는 감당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의 죄를 감당할 분은 나의 죄를 위해서 정말로 의로우신 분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 외에는 의로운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착한 사람도 죄가 다 있어요. 원죄도 있고 자범죄도 있고, 물론 신학적으로 보면 원죄가 다 있는데 예수님은 원죄도 없잖아요. 예수님만 원죄가 없어요. 할렐루야. 막 천주교에서는 마리아도 원죄가 없다고 우기는데 그건 우기는 거야. 마리아도 그냥 사람인데 무슨 원죄가 없어. 막 마리아가 승천했다고 그러고. 천주교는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이 마리아에 대해서 우상화, 이게 너무 심각해. 뭐 무슨 승천을 해, 그냥 죽었지. 마리아는 그냥 죄인인데 이 하나님이 잠깐 들어 쓰시는 거예요. 저도 죄인인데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공로는 다 누구에게만 있어요?
하나님께만 있고 예수님께만 있는 거예요. 바꾸어 말하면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질병도 이길 수 있고 슬픔도 이길 수 있고 죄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정죄할 수 없고 괴롭힐 수 없냐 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누가 보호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보호하고 예수님이 보호하기 때문에. 우리가 때때로 죄책감에 빠질 때 있고 원수 마귀가 우리를 정죄할 때도 있고 그러면서 우리 괴롭힐 때도 있어. 근데 원수 마귀는 워낙 말 그대로 마귀이기 때문에 우리를 아무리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로 보호하고 구원하셨다고 해도 그 규칙을 어기고 공격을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공격을 해요. 우리가 예수 믿었다고 마귀가 공격을 안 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이걸 많은 사람들이 몰라. 그러니까 순진하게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막 무비자 입국돼서 지금 우리나라에 별의별 흉악한 <laughs> 범죄자들이 막 들어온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은 우리가 순진하게 외국인들은 다 착한 사람이라고 믿는다는 거는 지혜로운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밤거리 조심하셔야 되고 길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는 특별히 외국인들은 누가 들어오는지 알 수 없어요. 내 몸은 누가 지켜야 돼? 내가 지켜야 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지켜달라고 우리 천국천사 동원해서 우리 자녀들도 지켜달라고 열심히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바른 믿음은 마귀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걸 대비하는 거예요. 대비하는 거예요. 바른 믿음은 마귀는 나를 아프게 할 수 없다고 믿는 거예요. 아프게 할 수 있어도 내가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물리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이게 큰 차이가 있는데 사실은 많은 목사님들도 성도 안에는 마귀가 역사할 수 없다고 믿는 분이 참 많아. 내가 볼 때 이건 참 순진한 것이다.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사역을 배우고 실천해보면 마귀가요, 선교사한테도 들어와요. 목사한테도 들어와요. 집사 권사한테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겠어요? 다 들어온다니까? 그래서 괴롭혀. 특별히 죄짓게 하는 거 많이 하고, 내가 뭐라 그러냐면 예배 때 졸리게 만들어요. 예배 때 졸린 적이 있어 없어요? 근데 이유를 잘 모르겠단 말이야. 내가 집에서는 테레비 볼 땐 잘 안 조는데 예배 때만 막 졸는 사람이 있어. 근데 물론 피곤해서 졸 수도 있어요. 근데 마귀도 졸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마귀가 딴 생각하게 한다는 거예요. 예배 때 와도 딱 딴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를 못하게 해. 실제로 마귀가 많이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병들게 해. 제가 놀라운 그 현장을 내가 직접 봤는데 우리 그 이종선 목사님이 이제 병을 고치려고 어떤 분을 나오라고 했어. 근데 이분이 러시아 선교사인데 우리 그때 봤죠?
우리 그 현장을 딱 보지는 않았다, 그지? 근데 나중에 그분이 이제 이종수 목사님 기도를 받고 나중에 간증하는 걸 우리가 봤는데, 머리에 말이죠, 종양이 굉장히 엄청나게 큰 종양이 여러 개가 있었어요. 내 기억에 한 4개. 근데 좀 종양이 여러분 조그만 것만 있어도 되게 아프대요. 근데 이분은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말이죠, 러시아에서는 못 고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너무 머리가 아픈 사람은 이 머리를 따뜻하게 해야지 또 지낼 수가 있대요. 그래서 막 털모자 같은 거를 쓰고 막. 근데 이분이 글쎄 이종수 목사님 기도를 받고 놀랍게도 그 다음날 또 뇌 사진을 찍으러 간 거예요. 그죠? 그 다음날이었죠? 그 다음날 갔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싹 사라진 거예요, 이 종양이. 그래서 이분이 간증을 여러 번 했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 뭘 보냐면은 예수의 이름으로 이 몸을 아프게 하는 악한 영 나오라고 이렇게 기도하면 악한 영이 나와요, 안 나와요? 엄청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치유되는 걸 제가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가 이 이사야서 53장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정말로 십자가의 승리를 통해서 죄와 허물과 질병과 슬픔을 물리칠 수 있을까? 내 삶 속에서 죄와 허물, 질병, 슬픔을 물리칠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정말 죄 사함을 받고 질병이 치유를 받고 슬픔이 기쁨이 될 수 있을까? 제가 몇 가지로 말씀드리겠어요. 첫째는 이게 효과가 있으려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었다는 걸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냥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아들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죄와 슬픔과 질병에서 이미 해방했다는 걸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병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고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요해요. 우리 그 손기철 장로님이라는 분이 하루는 강의를 할 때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 손기철 장로 유명하죠? 이분 병 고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우리 여기 온누리교회 장로님인데, 우리 교단 장로님이잖아요. 근데 이분이 원래는 예수를 안 믿던 분이에요. 근데 손기철 장로님이 그 미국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재미있어. 자기 부인이 먼저 예수를 믿으니까 기독교가 거짓말이라는 걸 증명해 보려고 교회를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은혜 받고 예수 믿게 됐는데, 이분이 뭐라고 이제 나중에 은혜를 받아서 이제 성령 사역자가 됐는데, 이분이 붙든 말씀이 뭐냐 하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 병을 고치셨다는 거예요. 과거에 고치셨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허리가 아프고 막 저도 이제 어디가 아프고 그럴 수 있잖아요. 지금 내가 몸이 아플지라도 우리는 뭘 붙들어야 되냐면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내 병을 이미 고치셨다.
조용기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치료비를 다 내셨다. 아멘? 그러니까 이미 난 거야, 예수님이. 근데 지금 현재 내 현상은 났어요, 아파요? 아프잖아, 지금. 예수님이 고치셨다며 왜 나는 아픈가? 이제 이 사이에 괴리가 있잖아요. 이거를 뭘로 메꾸냐 하면 믿음으로 메꾸는 거야. 할렐루야? 기도로 메꾸는 거야. 그러니까 뭘 붙들고 기도하냐면 주여, 십자가에서 내 병을 고치신 줄 믿습니다. 고치신 줄 믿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손길자 장로님의 집회를 봤는데, 영상으로 봤는데 이분이 그러더라고요. 이 다리가 아파가지고 못 걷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이분이 그렇게 말하더라고. 예수님이 고치신 걸 믿고 걸어오라는 거예요. 못 걷는 사람한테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현상을 보고 걸으라는 거예요? 약속을 믿고 걸으라는 거예요? 이미 낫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지금 다리는 아픈지만은 믿음으로 쩔뚝거리면서라도 걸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그 집회장이 굉장히 커요. 그 옛날에 막 선한목자교회 그런 데서 할 때는 예배당이 무슨 체육관만 해요. 그러면은 그러더라고요. 그런 간증을 하시는데 어떤 사람이 저 뒤에서 다리를 쩔뚝거리면서라도 믿음으로 걸어오면 걸어오다가 낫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일이 실제로 막 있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이렇게 행동하는 것도 참 중요하구나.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이 이렇게 역사하는 게 힘이 큰 거예요. 근데 그 근거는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뭐냐 하면 그분의 대속과 승리를 믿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기도할 때 고쳐주세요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선포 기도도 있어요. 저도 선포 기도 많이 하죠. 병은 치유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이 허리는 치유될지어다. 지금 어디 아프시죠? 신화주 권사님 어디 아프시죠? 어? 허리 아파? 잘 됐다. 그러면 제가 한번 선포를 해보겠어요. 자, 허리에 손을 잡고 예수를 명령한다. 내 허리는 치유될지어다. 우리 아픈데 손을 얹고 허리든 뭐 어디든 다 손을 얹고 예수를 명령한다. 모든 질병은 치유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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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 능력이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선포할 때 많은 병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근거가 어디 있냐면은 제가 몇 가지 성경 구절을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12장 15장 26절에 보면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랬어요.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편 103편 2절에서 3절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말씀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붙들어야 될 거는 이 병을 고치는 거는 인간이 아니라 지금 기도하는 나 자신이나 어떤 목사님이나 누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걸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내가 이제 주여 고쳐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도 아, 나는 믿음이 약한데 자꾸 이러면은 믿음이 생겨요, 안 생겨요? 아, 나는 요새 죄도 많이 졌는데 이러면은 기도하면서 믿음이 자꾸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나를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나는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이렇게 나를 생각하면 안 되고 병은 예수님이 고치신다는 걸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은 말씀이 사도행전 3장 말씀인데요. 한번 찾아보실까요? 사도행전 3장 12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어요. 제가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이 부분에서 좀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사도행전 3장 12절 이제 베드로가 <clears throat> 이제 못 걷게 된 사람을 이제 일으켰어요. 그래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 찬송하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에 모였는데 베드로가 12절에 이런 말을 했어요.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할렐루야. 지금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거는 베드로의 개인적인 권능이나 개인적인 베드로의 경건의 힘으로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난 거예요. 저도 많은 사람을 기도하고 또 병이 난 사람도 있고 뭐 암이 난 사람도 있지만 내가 고친 거 하나도 없어요. 나는 뭐만 한 거예요? 기도만 한 거야. 그냥 믿고. 그리고 내 기도를 받으신 분이 또 믿음이 좋아가지고 또 이걸 믿고, 제가 지난 주일에도 말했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이 믿어야 되고 기도 받는 사람이 믿어야 돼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기도 받는 사람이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죄를 다 회개해야 돼, 사실은. 그래서 이 죄가 뭔가 가로막는 죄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안수를 하고 기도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오는데 나도 그냥 믿음으로 기도할 뿐이야. 그냥 고치는 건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는 누가 해결해야 되는 거죠? 내가 해결해야 돼. 내가 기도하면서 해결해야 돼. 내가 회개할 거에 회개해야 되고, 내가 순종할 거에 순종해야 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따라해 보겠어요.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은 완벽하십니다. 이게 중요해요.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은 완벽하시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낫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그 믿음을 가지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능력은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는 그러나 믿음으로 이 능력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로 믿음으로 그 능력을 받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이 방송을 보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능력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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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질고를 지시고 슬픔을 담당하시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심을 감사하고 찬양하나이다. 오늘 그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병은 낫게 하시고 슬픔은 사라지게 하시고 죄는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주님 은혜 감격하여 예물 바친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홀로 받으시고 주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치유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날마다 십자가의 은혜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또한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와 영원 몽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